도착. 야!
야, 니 뭐야? 야, 니 뭐야? 이렇게 서로 찍어줘.
안녕. 사람 많이니까 내리자.
쫄았나?
어? 어. 찾아보시죠.
띠디띠. 이렇게. 눈 차이에 있는 거 아니야? 니 뒤에 우리 있어. 저거 혜민이.
어디?
아, 씨, 맞아.
아. 어디, 어디? 어디?
야, 출연할 사람 다 나오세요.
엽떡이나 시켜주세요. 배고파 죽겠어요. 지난 영상에서 모자이크 처리된 이유. 쌍꺼풀이 풀렸어요.
<laughs> 지금 괜찮나요?
재수술했습니다. 지금은 다시 했어요.
지금 자신감을 되찾았나요?
네.
좋아요. 사람이 짱 많네. 근데 나는 달라도 상관없어. 나 닭강정 보다는.
응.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상관없어, 뭐.
오. 오.
냄새 좋다.
따라따라따. 오.
이경이도 열심히. 경미야.
잘 생각을 왜 하냐고?
어떻게 알았어?
이연경 친구 짬밥이지 뭐.
딱 내 목소리 톤이 그랬나?
현경아 내일 들어올 거니?
아니, 나 컨버스 하이라고.
아. 이게 나영이 거, 현경이 거.
경미가 우리 거 챙겨줬어.
현경이 거 왜 이래?
사랑하는 만큼. 맞지? 사랑하는 만큼.
왜? 나영이 거. 아니 너무 찌그러져 있었어.
짱.
맛있어요?
네.
만족하세요? 앞만 보고 걷다가 뭔가 뒤돌고 싶어서 딱 뒤돌았는데 얘가 모르는 사람 보는 것 마냥 이러길래 내가 야!
응.
이래. 이 뭐야?
나 진짜 이야기 하기 전까지 진짜 몰랐음.
이게 뭐더라?
헐, 진짜? 어, 나 진짜 몰랐어.
아 그니까 형님 나와도 되나요?
또 먹었어요. 네. 그때 내가 아니라고 욕 먹어.
<laughs> 방해하지 말아주실래요?
혹시 before랑 애프터랑 차이가 없으면 어떡해요?
경미야.
오, 대박, 대박.
우리 수저 포크 없어. 어떡해?
근데 다행이다. 세 개 있네.
젓가락 2개, 조그만 포크 2개.
<laughs> 경미야, 니랑 내랑 사이즈가 너무 다르다.
야!
이거 아니야?
아니, 누구에 붙이냐? 야, 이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이게 정상이지.
그래!
아니다, 난 저 중간.
아, 이건 너무 크다.
잘 빠져나가네?
아, 근데 이거지 하고 보니까 너무 좀 큰 것 같아. 맞지?
아니, 근데 저건 너무 작다.
아니, 딱
그러니까, 이거 너무
알겠다.
한 입에 들어가기 좋은 사이즈 아닙니까?
작다.
내가 지금 좀 줄여볼게.
난 좀 많이 늘려볼게.
그냥 이 정도, 이 정도. 타협.
<laughs> 다요. 비슷한 혜민아 어때?
응.
오, 됐다, 됐다.
요게 딱 좋아. 아, 요거 딱 좋아.
나영이 언제 와? 저번 그 연말 그 계획 짤 때도 저기 빈자리가 있었는데.
아니. 여보세요?
얘들아.
근데 나도 신발 보고 살짝 숨어 있었어. 예상할 줄.
아니? 나 연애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있는 거.
진짜? 아니, 나 숨을 데 없어서 그래.
나영아, 누가 늦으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고민하사랑.
나영아, 오는 거 찍었어?
어, 못 찍었어.
경미야, 니 혼자 찍었다.
너 찍을 게 없어.
나도 안 찍었어.
네가 찍으라며. 찍으라며. 나영아, 잘 지냈어?
경미야, 경미야 뭐해? 경미야, 안정 어때?
어?
어?
어? 어?
나영아, 그 선글라스 들고 왔어?
어, 아니, 나 선글라스.
넌 뭘 했니?
아니, 나 선글라스. 아니, 6시 운전할 때 줬단 말이야.
아니, 근데 나영아.
나 왜 이렇게 경미를 못 마실 것 같아? 왜? 경미야.
아니, 근데 내가 나무젓가락을 달라고 안 해서.
아니, 그럼 말하지. 우리 나 집에 나무젓가락 많은데.
너가 택시라 해가지고.
일단 먹자, 얘들아.
응, 응. 애프터 언제 나와요? 애프터 언제 나오는데? 애프터 뭔데? 아니, 나는 애들 자꾸 나보고 사투리가 심하대. 난 서울말 쓰고 싶어.
나도.
우리 서울말 쓰게 할래?
나 이제 써.
얘들아, 내가 서울말 봐줄게. 나 서울말 잘 써, 이제.
지금 울렸어. 서울말 잘 쓴다고?
어. 나는 선생님이니까.
너 블루베리 스무디 해봐.
블루베리 스무디. <laughs>
완벽한 대구 사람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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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먹고 쓰면 할 수 있지.
토종 대구 사람. 2의 2승, 2의 2승 그거 해봐. 걔네는 2의 2승, 2의 2승. 아니지.
나영아, 그냥 그건 예쁘게 말하기 아니야?
2의 2승, 2의 2승, 2의 2승.
이에 이승! 이에 이승!
아니, 2랑 2랑은 달라.
여기서 막둥이.
젓가락.
약간.
아마 꼬치 줄 것 같다 했지? 근데 있잖아, 여기만 찍으면 사람들은 우리가 이거 첫 끼인 줄 알 것 같아. 입 보여요? 와, 미쳤다.
우와, 맛있겠다.
우리 21년도에 미쳤네.
어떡해? 내 휴지 다 뽑아.
우리 앞으로 똥 싸고 오줌 쌀 때 <laughs> 휴지 없어?
그냥 물로 씻으셈.
<laughs> 돌았나? 잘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아니, 얘들아, 왜 여기서 행갱이랑 보고 있냐고.
빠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
어, 이하이 씨 머리가 진해 같다.
형아, 진짜 미안.
왜? 이거는 모델이 아니라 작가의 역량 부족이다. <laughs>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난 나영이 발이 너무 웃겨. 아니, 비닐로 발사한 거.
뭐라고? 아, 작가님! 작가님. 뭐라고?
비닐로 발사한 것 같다고.
니네 둘이 왜 그렇게 보고 있었어? 아, 저 개웃겨. 아니, 내가 개웃겼던 게. 근데 내가 경미를 이렇게 본 다음에 나영이를 보려고 이렇게 딱 돌았다. 거울 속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너무 웃겼어.
근데 커플 그거야?
응. 근데 내가 남자 역할이었어. 나도 그때 여자애랑 하고 싶었거든.
응.
아니, 나도 남자랑 하고 싶었는데 걔 남자 역할이었어.
얘들아, 근데 너네 소화가 진짜 빠르다.
아, 소화 안 되는데 그냥 먹는데.
아, 맞아.
쿨, 쿨, 쿨. 쿨, 쿨, 쿨.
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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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
서핑이요.
서핑 어떻게 하는데?
자, 다리에 탁탁 힘을 주고.
서핑하니까 서핑 노래 들게요. 서핑해.
야, 잠깐만 웃어.
안녕하세요. 너무 떠들었네. 아니, 주머니 있는 사람.
빠비 빠비 빠비.
아, 너무.
빠비 빠비 빠비. 루피 같다.
얘들아, 뒤에서 보니까 진짜 가관이긴 해.
네.
보자.
어.
친친.
거기
나영아, 나영아. 자제해, 자제해, 자제해.
근데 다 찍혔어. 어머 어머. 어머 번호 따인 어머. 어머 어머 담겨버렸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엄마 싱크대, 아빠 싱크대, 엄마 싱크대.
이영경이 아이스크림을 안 먹었네.
뭐라고 하라고?
이영경이 아이스크림을 안 샀네? 놀랄 노짜다.
근데 그거 웃긴 게 우리 인당 두 개씩은 또 시작된 2차죠.
저는 마미사냥
나영아, 다시 한 번만 일어나주면 안 돼?
아, 언니 맨날 와, 와, 와. 아나 사, 원나 하, 아, 뭐, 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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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아, 왜, 아. 호, 호, 호. Pussy, pussy, pussy.
그녀의 지치지 않는 열정.
호, 호, 호. Pussy, pussy, pussy. 오빠가 밖에 나가서 절대 이러지 말라 그랬는데. Pussy go, pussy go, go pussy, go pussy.
제발.
야, 누가 보면 얘가 이고 내가 I인데.
일단 자, 온다, 허, 왼, 엠, 빠빠빠빠, 빠빠빠빠.
공연.
아니 얘들아, 나 지금 가랑이가 찢어질 것 같아. 아, 나, 자, 원, 하, 원, 왜, 아.
근데 있잖아, 골반은 졸라 돌리거든. 발차기 하는데. 아니, 본인의 있는 힘껏 해. 왜냐면 그렇게 하면 다리가 더 뻗을 거야.
최애야, 이 응원 동작 이것이.
아니, 저 솔로지옥 왜 태어났어?
어? 누구세요? 혹시 저랑 어떤 관계세요? 더위 사냥? 우리 더위 사냥하는 관계? 잘 알겠어요. 아, 뽀삐뽀삐뽀 하시네. 오케이, 허락. 내 푸시월드로 와. 안 열어줘? 나 열어줬는데. 안녕. 안녕. 아, 힘들어.
혜민이랑 나영이가 잠깐 미쳤었어.
아, 왜?
얘들아, 일어나.
와, 소금 저 아들 편집으로 갑자기 느낀 건데 곰탕 맛있을 것 같아.
맛집이야. 김치도 맛있어.
왕족 발보사 당충동 왕족 발보사
왕조
이거 해줘.
이렇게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얘들아.
룸문게
Unforgiven.
얘들아.
짜자자 보이
마.
어떻게 쓰라고 유튜브.
마.
야, 유튜브 쓸 거 많다.
근데 어제.